이십사 번, 이십오 번 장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번의 첫 번째 제목은 자, 지금 한번 적어봅니다. 이렇게 제목. 어, 정답은 오 번이고 자, social change caused by environmental degradation, degradation 됩니다. 적습니다. Social change caused by environmental degradation. 어, 됐죠? 자, 그래서 잠깐 해석을 해보면 결국 환경적 degradation, 이건 악화입니다. 환경이 점점 나빠져서 이것 때문에 뭐다? 발생된 사회적 변화입니다. 인간의 사회적 변화된 이유는 뭐다? 다른 게 아니고 환경이 점점 악화되어서 환경이 점점 악화되어서 사람들의 뭐 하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래서 사회가 변할 수밖에 없었다. 환경적 악화에 의해서 발생된 어, 사회적 변화. 자, 이것이 이 글의 제목이라고 답이 오 번 되어 있고, 자, 이 글의 소재는 위에 한번 적어봅니다. 자, 인간의 인간 사회의 변화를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바라보는 관점. 인간 사회를 변화를 바라보는 관점. 결국 인간 사회의 변화는 뭐다? 그렇죠. 여기 보면 이게 환경적 악화. 이것 때문에 발생되었다. 우리는 이렇게 볼 수가 있다. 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걸치고 인간의 사회적 발달을 이런 거 인간의 사회적으로 계속 발달하고 있다. 이것은 뭐로서 바라본다? 아, 하나의 어, 끊임없는 어떤 발전, 지속적인 발전. 그런 하나의 스토리로서 우리가 보통 이해하는 사람들은 인간의 사회적 진화는 끊임없는 발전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들은 결국 fail to, 실패한다. 이 말은 잘 못한다. appreciate, 이건 인식하다. 잘, 즉 인식을 잘 못한다. 인식하지 못한다. 잘 모른다는 뜻. 어, 환경적 악화가 played 해왔던 그런 역할. 그래서 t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인간의 social evolution은 끊임없는 progress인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뭐다? Environmental degradation, environmental degradation. 이것이 포인트네. 그래서 환경적 악화. 이것이 해왔던 역할을 잘 모릅니다. 이해했습니까? 결국 환경적 악화에 대한 얘기를 이것이 결국 인간 사회의 어, 진화의 기초가 되었다. 끊임없는 진화의 스토리에서 보는 것은 아니다. 결국 아까도 말했지만 환경이 점점 나빠지니까 그것에 살아남기 위해서 인간은 발전할 수밖에 없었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믿습니다. 변화. 음, Food forage, 수렵 채집입니다. 수렵 채집. 수렵 채집으로부터 농업에 이르기까지의 농업에 이르기까지의 이 변화는 결국 발생한다. 뭐 때문에? Because. 다음과 같은 원인 때문에 어, 수렵 채집에서 농업으로 발전했다. 즉 사람들은 trade A for B입니다. 그죠? 이렇게 결국 사람들은 바꾸었다, 거래했다. 불완전한 인간의 삶을 어, 삶의 방식을 뭘로? 조금은 secure, 여기는 insecure, 여기는 secure. secure는 뭐다? 안전한. 그 다음에 satisfy, 만족스러운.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satisfying 붙여야 됩니다. 만족을 주는 그런 삶의 방식으로. 이때 one은 life를 가리키죠. 삶의 방식으로 trade 뭐 했다? 바꾸었기 때문에 불완전한 삶의 방식 이것을 좀 더 안전한 삶의 방식으로 바꾸고 싶어 했기 때문에 어, 좀 어, 우리가 어, 수렵 채집에서 농업으로의 변화가 일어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좀 더 발전하기 위해서 계속된 발전. 아, 그런데 방금 말했던 이러한 관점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그 어떤 증거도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 little은 거의 없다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증거는 존재하지 않는다. 수렵 채집에서 농업으로의 변화. 이것은 불안전한 삶의 방식을 안전한 삶의 방식으로 어, 바꾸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일어났다. 그렇게 보지는 않는다는 거죠. 더 나은 삶의 방식을 원해서. 그게 아니고 그럼 뭔데? 라고 했을 때 오히려 나옵니다. 오히려. 또 게다가. 그래서 또 다른 이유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어, 기후 변화. shrink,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shrink, 줄어들게 한다. 줄어들게 한다. 줄어들게 한 기후 변화. 자, 일 번. 다음에 인간의 인구 성장 이 번. 기후 변화. 그 다음에 exhaustion. 이거는 고갈입니다. 고갈. 삼 번. 자, 뭐 식용식물과 어, 큰 동물의 개체수의 고갈. 그 다음에 discovery and innovation 사 번. 발견과 혁신입니다. 이 발견과 혁신은 결국 뭐다? 자, dependence on agriculture. 이게 목적어입니다. 어, 농업에서의 의존을 더욱더 possible, 목적격 보어, 가능하게 만들어준, 가능하게 만들어준 수식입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가능하게 만들어준, 결국 농업의 의존을 가능하게 만들어준 발견과 혁신. 이 네 가지 일, 이, 삼, 사 됐죠. 이 네 가지 모두가 동사는 누구다? 어, 동사 나옵니다. combined, 모두 결합했다. 이 네 가지가 전부 다 결합했다. 그 결과 뭐가 생겼다? 결합해서 그 결과 다음과 같은 것을 일으켰다. 이와 같은 어, transformation, 변화를 일으켰다. 이 변화라는 것은 바로 인간의 사회적 변화입니다. 인간의 사회적 변화. 그 다시 한번 그 원인들을 보니까 살아갈 수 없는 환경의 기후변화, 인구가 증가하고 동식물이 줄어들고 결국엔 농업에 의존하도록 만들어준 그러한 기술 어떤 발견, 혁신 이런 것들이 모두 조합해서 이 변화를 야기시켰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다. 인간 사회의 변화는 이렇게 해서 생겨났다라는 겁니다. 더 나은 환경 개선을 위해서 생긴 것이 아니고 여기에 맞춰 가다 보니 발생했다. 자, 게다가 나오면 게다가 게다가 자, 화석 기록이라든가 archaeological, 고고학적인 증거, 고고학적인 증거. 화석 기록과 고고학적 증거는 다음 that 이하를 확인시켜 주었다. 확인시켜 주었다. 자, 이 말은 어, 화석 기록이나 고고학적 증거는 다음 that 이하를 말해줍니다. 거기 살펴보면 뭐가 나온다? 수렵 채집인들은 did not abandon their lifestyle. 그들의 라이프스타일을 abandon은 포기하다, 버리다.
자신들의 라이프스타일을 버리지 않았다. 어, 뭐 할 때까지? 음, 그렇게 하도록 강요받, 어떤 문제, 바로 그 문제에 의해서 그렇게 하도록 강요받기 전까지는. 자, 여기는 뭐 they 수렵 채집인들 비동사 아, 이것이 뭐 됐다? 생략되었다 이렇게. 그 다음 우리가 be forced to, be forced to는 뭐 하도록 강요받다 뜻입니다. 강요받다. 받다 이렇게. 음, 이 문제에 의해서 그렇게 하도록 강요받는다. 이 그렇게 한다는 말은 뭐다? 이 그렇게 한다는 것은 바로 뭐다? 이거 앞에 라이프스타일을 버리는 겁니다. 라이프스타일. 이해되겠죠? 라이프스타일을 안 버리는데 어, 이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버렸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버릴 때도 어떻게 버리냐면은 did so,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라이프스타일을 버렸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어, did not abandon 일 번이고 and 다음에 did so 이 번입니다. 서로 다른 시기에, 시기도 서로 다른 시기에, 그 다음에 다양하게 scatter 흩어져 있는 전 세계 여러 곳곳에서, 전 세계에 널리 흩어져 있는 지역에서 다양한 시기에 그러한 것이 이루어졌다. 라이프 스타일을 조금씩 조금씩 버리기 시작했다. 적어도 문제에 의해서 강요받기 전까지는. 그 문제라고 어, 하는 것, 이 그러한 문제라는 것은 아까 말한 이런 겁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러한 문제들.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이것을 어쩔 수 없이 버렸다는 거죠. 해결해 나가야 되니까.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결국 유심히 읽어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두 파트, 두 파트. 그래서 이 두 파트 내용 파악. 내용 파악 잘해야 됩니다. 내용 파악. 됐죠? 두 파트. 결국 그런 관점에서 우리 사회가 변하고 인간이 진화를 거듭해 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유사한 여러 가지 combination, 결합, 조합. 음, 아까 combined라는 동사가 바로 위에 나오긴 나왔었는데, 어, 여기 나왔죠. 여기 combine 나왔죠. 여기 combined. 이 모든 안 좋은 것들이 결합해서 사회적 변화를 일으켰다 뜻인데, 여기도 어, 환경적 문제 일 번, scarcity, 식량 부족.
이 번 기술적 가능성, 삼 번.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의 어떤 combination이 cause 뭘 일으켰다? 결국 고대 제국의 decline, 쇠퇴. 어, 고대 제국의 쇠퇴, 쇠퇴. 알겠죠? 더 나은 삶의 방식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불안전한 삶을 안전한 삶으로 바꾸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환경적 문제, 그다음에 음식 부족, 그 다음에 기술적 발전, 이러한 모든 유사한 결합들이 결국은 고대 제국, 뒤에 보면 예를 들어서 마야 문명이나 메소포타미아나 로마 제국, 이러한 것들의 쇠퇴를 일으켰다. 쇠퇴 별표 칩니다. 어휘. 이러한 안 좋은 점들의 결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살아남으려고 바뀌었다는 뜻이다. 어, 자, cause 일 번 첫 번째 동사입니다. cause. 그 다음에 stimulate 이 번 씁니다. 이 번 두 번째 동사. 일 번, 이 번. 요거는 자극을 주었다. 자극. 결국 뭐다? 산업사회가 출현하는 것을 자극을 주었다. 고대 사회는 decline, 멸망하고 결국 산업사회가 뭐했다? 등장했다. 자, 이것은 바로 출현, 등장 이런 뜻입니다. emergence, 출현, 등장. 이해했습니까? 결국은 이것이 어, 우리가 사회, 인간의 사회의 변화를 일으키는 것은 결국 이러한 문제점들, 이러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산업사회가 등장하기 시작했다. 됐죠? 그래서 combination 뭐 이렇게 나옵니다. combination. 자, 그 다음에 자, 혁신과 기술의 성장은 더 복잡한 인간 시스템을 만들어내었다. 기술이 점점 발달하니까 자, ing 수식합니다. 뭐를 가지고 있는? 어, ing 현재 분사고 좀 더 큰 생산적 어, capacity. 자, 이것은 능력입니다. 능력. 더 커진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좀 더 복잡한 인간 시스템을 만들어내었다. 뭐 할 수 있는? 인간의 인구를 지지할 수 있는, 부양할 수 있는, 인간의 인구를 support 해줄 수 있는 어, 더욱더 커진 생산적 능력을 가지고 있는 좀 더 복잡한 인간 시스템을 생, 어, 만들어내었다. 그 기술 발전이 이러한 어, 좀 넘쳐는, 넘쳐나는 인간의 인구를 지탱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어, 보충해 주었다. 그것이 가능하게 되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뒤에 봅니다.
어, 자, 또 다른 어떤 엘리트 나옵니다. 엘리트. 이게 보면은, 음, 어, 엘리트가 나오고 또 non elite 나옵니다. 중간에 그러나 썼습니다. 그러나. Non elite, 그 다음에 그러나. 그 두 내용은 서로 반대되는 내용이 되겠죠. 반대되는. 자, 엘리트들은 해놓고 may have pp 썼습니다. 음, 뭐 뭐였을지도 모른다 뜻입니다. 혜택을 얻었을지도 모릅니다. 더욱더 강화된 능력. 어, 어, 엘리트들의 통제권 일 번. 그 다음에 그들의 taxation 세금입니다. 세금. 세금 과세. 과세 능력 이 번. 자신들의 통제력 일 번. 통제력과 과세 능력을 더욱더 확대할 수 있는 좀 더 향상된 능력. 왜냐하면 기술이 발전했고 사회가 점차 발전했기 때문에 소위 상류층 엘리트 계급들은 더욱더 자신의 통제를 강화하고 세금 부과를 강화할 수 있는 그런 것에 의해서 혜택을 얻었다. 큰 시스템 두루두루 걸쳐서 엘리트들은 이득을 보았고, 하지만 non elite, 비엘리트 계층들은 did not exchange 자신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어, 바꾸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Positive 일단 적극적인, attraction은 끌림입니다. 끌림, 매력. 적극적인 끌림에 의해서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지는 않았다. 그럼 뭐 때문에 바꿨느냐? 이것 때문에 바꿨다. 그래서 어, not A, but B, but rather 오히려 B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결국 적극적인 끌림에 의해서가 아니라 뭐다? They had no choice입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다. No other choice. 선택권이 갖고 있지 않았을 때 뭐 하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선택이 없었을 때 생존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자신들의 삶을 뭐 했다? 바꾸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결국 이 서민 계층들, non elite 계층들은 어, 삶의 방식을 바꾼 목적은 뭐 때문에? 스스로 적극적인 끌림이 아니고 뭐다? 어쩔 수 없이 선택의 여지가 없을 때 살아남기 위해서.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말. 요건 요건. 자, 이것이 아마 시험 문제는 빈칸 추론 어, 가능성이 있다. 별표 쳐놓고요. 어, 결국 사회가 발달한 것은 적극적인 끌림에 의해서 생긴 것이 아니고 결국은 뭐다? 빈칸 추론. 선택의 여지가 없을 때 생존하기 위해서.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적극적인 끌림이 아니다. 이런 끌림이 아니다 뜻입니다. 아니다. 자, 요 문장도 어, 괜찮, 빈칸 추론 요 부분도 괜찮고 어떠한 형태로도 붙여놓고 문법 문제라든가 뭐 서술 문제도 괜찮습니다. 여기는 요 지문도 괜찮은 패턴이다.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앞에 두 문장하고 요 문장들 이것도 괜찮다. 자, 마지막 거의 다 끝났습니다. 아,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와서 자리를 잡은 농부들, 확립된, 설립된 농부들은 자주 기꺼이, 기꺼이란 말은 의지를 갖고, 이 말은 아까 말한 적극적인 끌림입니다. 적극적인 끌림 이런 얘기인데 기꺼이 그러지 않았다. 도시로 이동하지 않았다. 도시의 employment, 고용을. 자, seeking은 찾으면서 직업이 많으니까 도시로 직업을 얻고자 적극적, 능동적 도시의 이동. 그것이 사실은 아니다. not. 기꺼이 이동한 것이 아닙니다. 아니라 바로 뭐다? not A but B겠죠. 도시로의 이동으로 가는 시골 사람들의 이야기는 결국 또한 뭐다? 이런 것의 하나이다. 결국 어, progressive, 점진적인 점진적인 도시의 가난 일 번, bankruptcy 이 번 파산입니다. 파산. 그 다음에 삼 번 농업의 모기지는 대출입니다. 대출. 그 다음에 foreclosed가 이렇게 수식합니다. foreclosed, foreclosed 밑에 나오죠. 담보권이 설정되어 있는 담보권이 설정되어 있는 농업의 대출. 이게 세 번째입니다. 어, 결국 뭐 이런 거라는 거지. 어, 시, 도시로 이동에 관련된 시골 사람들의 이야기는 결국 뭐에 관한 이야기다? 딴 것이 아니고 적극적인 고용 창출, 아까 저 앞에 이런 거 있죠. 이런 것이 아니고 아니라 뭐다? 결국엔 점점 커져만 가는 빈곤, 파산, 다음에 대출, 그죠? 이런 세 가지 때문에 발생된 이야기라고 볼 수 있다. 자, 정리하자면 결국 인간 사회의 발전, 인간의 진화, 사회적 변화 이런 원인은 긍정적인 끌림, 자, 긍정적인 끌림에서 의해서가 아니라 기꺼이 의지를 갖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의 여지가 없다. 생존하기 위해서 그렇게 바뀔 수밖에 없었다. 여기 핵심 포인트. 아까도 나옵니다. 그죠? 여기도. 결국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자신의 삶을 포기하지 않았다. 이런 말들. 살아남기 위해서. 자, 됐습니까? 좀 장문에 길게 쭉 해봤는데 어쨌든 내용이 상당히 또 중요해 보이고 충분히 시험 문제에 나올 만한 어, 내용 수준의 내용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무조건 오 회 이상 반복 어, 독해를 해줘야 됩니다. 어, 한 번은 문법, 어휘, 내용 파악, 그리고 전체적인 문맥 흐름, 문장들의 구성, 그 다음에 예측 가능한 문제 출제를 의식하면서 읽어보는 것. 됐습니까? 자, 그래서 환경적 악화에 의해서 발생되는 살아남기 위한 사회적 변화. 이것은 인간 사회의 변화를 바라보는 관점. 자, 이십사 번 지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